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폴로 시은입니다. 저는 오늘요, 드디어 무쌍 그리고 쿨톤 분들께서 혹은 뮤트 분들께서 정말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애교살 메이크업 방법을 가지고 와봤어요. 저같이 중안부가 조금 길어 보이는 이런 얼굴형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애교살 하나만 잘 잡아도 얼굴의 분위기가 좀 바뀌는 걸 볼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사용하는 애교살 메이크업 제품들과 더불어서 뮤트 퍼플 그리고 핑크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실제로 제가 애교살 메이크업 하는 방식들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우선 애교살 메이크업 지속력, 발색력 높게 하려면 두 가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제품빨이고요. 정말 계속 추천드리는 게 이 앤디시도입니다. 이 앤디시도는요, 소개를 드려보면은 청담 쿨 베이지 색상과 혹은 웜 베이지 색상 이렇게 두 가지 색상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이 애교살 메이크업을 할 때 올리는 쿠션이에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플리케이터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말랑말랑해서 여기 보이시는 타원형 이 모양에다가 이 쿠션 제형을 찍어서 애교살 있는 부분에다가 발라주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애교살의 지속력을 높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로 한번 베이스를 깔아볼게요. 쿠션이거든요. 어플리케이터를 이용을 해서 쿡 찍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위쪽 내가 애교살을 만들고 싶은 부분에다가 찍어줄게요. 잠깐 웃어주시고요. 이게 맞나 싶으시죠? 3초 정도 기다리고 나서 블렌딩하면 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요, 풀어주는 손이 너무 흔들리면 안 돼요. 풀어주는 손이 흔들리면 안 되고 꽤나 수평감을 유지를 하면서 이대로 만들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쪽 이쪽 차이 보이시나요? 바른 쪽, 안 바른 쪽, 바른 쪽, 안 바른 쪽. 나머지도 한번 해줄게요. 이 쿠션을 사용함으로써 애교살을 사실 그냥 만들고 끝날 수도 있어요. 끝낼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사실 베이스로 사용을 좀 하는 편이고요. 이걸 베이스로 사용을 해주게 되면 정말 지속력이 많이 올라가게 돼요. 그리고 더불어서 발색까지 올라갑니다. 구역을 반으로 나누어서 이쪽에는 이제 뮤트 퍼플을 한번 해보고 이쪽에는 핑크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뮤트 퍼플에 이용할 제품들은요, 좀 많아요. 약간 정석적으로 보여드리려고 하고, 이 바닐라코 같은 경우는요, 색깔을 보시면 그냥 정말 베이스예요. 이게 애교살 위에다가 얹어주게 되면은 발색력, 지속력을 마찬가지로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아이거든요.
네, 여러분들 이 아이를 바를 때 사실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애교살 메이크업을 안쪽에만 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이 애교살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뭐냐면 내가 이 아이 메이크업 있죠? 이 아이 메이크업을 한 만큼 애교살도 같이 자연스럽게 연장이 돼야지 내 눈처럼 보인다 이거거든요. 무쌍분들 같은 경우는 요것만 한번 이 디테일을 한번 신경 써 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지금 하얀 색깔 줄이 생겼거든요. 이제 과해 보이지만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그냥 지금 조각가가 된 겁니다. 네. 이 로라메르시에를 소개를 드려보고 싶어요. 캐시미어 색상이고요. 이 아이는 사실 아이에다가 얹는 그런 이제 아이 그 섀도우이지만 저 같은 경우는 블러셔로도 사용하고 혹은 가끔은 베이스로도 사용하는 뮤트분들께 정말 잘 어울리는 아이섀도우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이거 공개하기 조금 그랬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좋은 거 보면 좋으니까 발색을 한번 보여드리면요. 네, 이쪽에다 보여드릴게요. 정말 퍼플키가 살짝 섞인 greyish purple이다 라는 거고요. 얼핏 보면은 그냥 회색깔인가? 회색깔인가 싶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 아이는 greyish purple이다 알 수 있으실 거예요. 뮤트분들이 이거 진짜 쓰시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4,000원을 한번 투자를 해보세요. 필리밀리 브러쉬고요. 보시면 모가 정말 조그마해요. 모가 정말 조그맣죠? 이 조그마한 모로 뭘 할 거냐? 애교살 만들어야죠. 아까 보여드렸던 로라메르시에를 살짝 묻혀서 바닐라코를 얹은 그 위에다가 얹어줄게요. 색깔이 겹겹이 쌓이는 거를 느끼실 수 있으실 거고요. 는 이 뒤쪽까지 잘 빼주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차이가 보이시나요? 지금 뮤트 퍼플 쪽과 혹은 안 바른 쪽, 이 두 가지 확연한 차이가 보이시죠? 애교살을 조금 더 강조해주기 위해서는 트여주는 게 필요해요. 이 투쿨포스쿨 이 아이 둘을 이용을 해서 제 눈을 전반적으로 한번 틔워줄게요. 시어누드도 한번 발색 보여드릴게요. 시어누드 같은 경우는 보이시나요? 네. 약간의 펄감이 가미된 살색, 살구색, 피치 색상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 아이 다 좋은데 단점이 뭔지 아시나요? 이거 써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베이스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빨리 날아갑니다. 네, 빨리 날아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거를 쓰기 위해서는 베이스에 정말 많은 공을 들여주셔야 돼요. 클래식 피그라는 색상도 같이 보여드려보면요. 발색 같이 보여드려보면은 이 아이는 모브톤입니다. 모브톤이라는 건 뭐냐면 약간 톤 다운이 됐다는 건데 이 아이는 약간 핑크 퍼플의 어떤 중간에 있는 색이 톤 다운이 된 색이에요. 시어누드 색상을 이용을 해서 삼각존, 네, 삼각존이라고 보여지는 이 부분에 시어누드를 발라줍니다. 이어서 클래식 피그 색상으로 밑을 채워주는 거예요. 어디냐면은 바로 애교살 밑. 네, 눈동자 바로 밑에는 약간의 음영이 들어갔죠. 그리고 그 옆에 삼각존은 하얀색으로 제가 튀어줬다 보니까 눈이 이쪽에 비해서 이쪽이 조금 더 튀어진 듯한 느낌을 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이실까요? 조금 더 튀었죠? 거의 마지막 단계로 왔고요. 사실 바로 소개드리고 싶은 팔레트가 제 손에 지금 있어요. 뭐냐면 정샘물 팔레트예요. 이 정샘물 팔레트 혹시 여러분들 아시나요? <laughs> 옐로우 브라운이라는 그 색상인데 아티스트 아이 팔레트, 이거 정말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의 퍼스널 컬러를 눈동자 색상으로 진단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그 정샘물님의 그 아이디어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되게 갈색, 옐로우 브라운의 느낌이 강해서 그 옐로우 브라운이라고 되어 있는 이 팔레트를 선택해주게 되면은 요런 엄해 보이는 색상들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사실은 엄하지 않은데. 네, 이 중에서 저희는 뭘 쓸 거냐면요. 여기 보이시는 골드 펄을 쓸 건데요. 여러분들 쿨 톤 하면 골드 안 어울린다는 생각이 좀 드시죠? 사실 이 골드 같은 경우는 옐로우 골드이기 때문에 정말 잘 어울려요. 한번 발색을 보여드리면요. 정말 shimmery한데, 네, 보이실까요? 발색이 보여야 될 텐데. 위에다가 발라주면은 너무 예쁜 거예요. 플루토라고 하는 색상이네요. 플루토라고 하는 색상을 잘 양 조절을 해준 다음에 발라줄게요. 여기서도 포인트가 어느 한쪽에만 펄을 몰아넣는 게 아니고 전반적으로 애교살에다가 발라준다는 거고요. 조금 웜해 보이는 이 색상을 이 애교살 브러쉬에 콕 찍어서 양 조절을 해준 다음에 다크서클 위에 애교살의 경계를 좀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때 주의하실 게 뭐냐면은 이렇게 웃지 말고 살짝만 웃으세요. 내가 평상시에 아, 네 라고 할 때 어떻게 웃는지를 상상해보시고 아, 네 라고 되어 있는 그 정도 상태에서 그림자진 곳에 올려주는 거예요. 제 생각엔 요거는 가운데 정도에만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살짝 한번 빼주면 되는 정도? 네, 이렇게 하면 뮤트 퍼플 애교살이 하나 끝났습니다. 그럼 바로 넘어가서 가보면 이쪽은 여러분 일단 ND 섀도우로 베이스는 깔아놨어요. 근데 출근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면 저 같은 경우는 출근해도 애교살은 이렇게 하거든요. 이 방법대로 하는데 아씨, 애교살에 이 정도로 내가 시간 투자를 해야 돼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좀 고려를 해서 간단하게 해볼게요. 바닐라코에 핑크 색상이 있거든요. 이 같은 버전 핑크 색상이 있는데 이 핑크 색상을 한번 발색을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게 발림성이 너무 좋고요. 기본적으로 로즈 골드 느낌, rose, cool, rose 뭐 이런 느낌인데 로즈 핑크 느낌이에요. 로즈 핑크 느낌인데 너무 예쁘거든요. 이 아이를 그냥 냅다 <laughs> 베이스로 발라줘 볼게요. NDC도 바로 위에. 애교살을 그릴 때 요거를 이렇게 혹은 탁, 탁 이렇게 끊어서 그리는 게 아니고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한 번에, 이거 연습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이 미친 색상, 나스의 멜로즈 색상, 이거 품절 대란인 것 같아요. 온라인에서는 구하기가 어렵고 이거 구하시려면 꼭 백화점 매장 가셔서 재고 있는지 확인하시고 구매하셔야 되거든요. 이 아이도 아까 보여드린 그 정샘물 컬러처럼 얘가 쿨이야? 싶은데 쿨입니다. 왜냐? 베이스 색상이 hot pink에다가 샴페인 골드 펄들이 박혀있기 때문에 어떤 느낌이냐? 보이시나요? 정말 예쁘죠? 나스 멜로즈 색상을 핑크 펄로 올려줄 거예요. 네, 살짝 양 조절 해준 다음에 바로 올려줄게요. 제가 좀 추천드리는 쉐딩 색상인데 아멜리의 마카롱 그레이 색상입니다. 쿨분들 같은 경우는 쉐딩 컬러를 어떤 걸 고를지가 되게 관건일 것 같아요. 이 마카롱 그레이 같은 경우는 회 그레이 색상이기 때문에 쿨분들이 부담 없이 사용하시기 좋은 그런 색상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이용을 해가지고 음영을 좀 줘볼게요. 살짝만 웃어주시고 그 밑을 음영을 줄게요. 네, 이렇게 음영을 줘봤고요. 조명을 한번 켜고 어떻게 애교살 완성되었는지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차이가? 지금 무표정으로 있는데도 애교살이 있는 것 같아 보이지 않나요? 그런 느낌입니다. 네, 오늘 한번 이렇게 애교살 메이크업 하는 방식을 두 가지 버전으로 보여드려 봤는데 어떠신가요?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라도 조금 더 저와 오래 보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저희 좀 더 오래 볼 수 있겠죠? <laughs> 안녕!